백스윙 이렇게 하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왜 안 돼?
이상하게 나갈 것 같은데. <laughs>
골프 스윙의 진실은 임팩트에 있습니다.
네.
스윙에 정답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.
네.
백스윙을 어떻게 들어도 상관없어요.
상관없어요?
백스윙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 강정호 선수가 스윙을 이렇게 하잖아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자, 이래도 정확하게 칠 수 있는 건 확실하게 임팩트가 될 때 체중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런 동작을 잘 익히게 되면 정확한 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.
음.
비거리와 방향성이 다 좋아지는 거죠. 자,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양발을 모으고 백스윙을 하면서 탕,
아.
백스윙 하면서 탕, 왼발을 디뎌주는 동작을 먼저 하는 겁니다. 이게 첫 번째 단계예요. 자, 셋업을 하고요. 오른발 쪽으로 왼발을 모은 다음에 백스윙을 하면서 왼발을 디디면서 스윙을 하는 겁니다.
음.
자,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게 되면 확실하게 왼발 쪽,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하면서 정확한 임팩트를 할 수가 있죠. 아이언뿐만 아니라 드라이버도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정확한 임팩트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보통 갑자기 비거리가 줄어드는 경우, 탄도가 높이 뜨면서 비거리가 주는 경우 타겟 방향으로 정확한 중심 이동이 만들어지지 않고 오른발에 남으면서 오른쪽 손목 이렇게 펼쳐지는 경우, 일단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. 오른팔과 왼쪽 힙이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임팩트 구간에서 이렇게 힙이 빠질 때 오른팔이 들어가고, 혹은 오른팔이 오른쪽 손목이 이렇게 접힌 채로 오른팔이 들어갈 때 왼쪽 힙이 열리고, 이 연결, 이 이미지를 그리는 게 첫 번째입니다. 이렇게요?
어, 춤추는 것 같아요.
이렇게요.
<laughs>
이렇게요. 자, 이 이미지를 그려놓고 공을 치면서 연습을 할 건데, 먼저는 풀스윙을 하지 말고 짧은 스윙부터 할 필요가 있어요. 어, 칠 번 아이언도 굳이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웨지를 가지고 chipping한다 생각하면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자, 스탠스를 좁게 서서요. 임팩트 포지션을 딱 만들어 두고 이렇게, 이렇게 짧게 동작을 연습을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 동작이 익숙해지게 되면 스윙을 조금씩 키워가는 겁니다. 어, 백에 이런 alignment stick이 있다면 이렇게 스틱과 클럽을 같이 잡고 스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돼요. 이 위치에서 이 스틱이 옆구리를 치지 않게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 클럽을 좀 더 확실하게 뒤로 푸팅 시키면서 정확한 비거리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.
자, 짧게, 짧게, 짧게 연습하다가 아, 이 동작에 대한 인지가 좀 됐다. 그러면 이렇게 풀스윙을 만들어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
와.
아, 그런데 풀스윙하다 또 느낌이 안 와. 그러면 다시 반복 연습을 하는 겁니다. 짧은 거부터. 그렇게 하면 훨씬 더 아이언의 정확도가 좋아질 거예요. 자, 이렇게 팔의 동작을 먼저 익히고 풀스윙을 할 때 느낌을 좀 더 쉽게 느끼기 위해선 포워드 프레스 동작, 작은 임팩트 동작을 만들면서 공을 치는 것도 큰 도움이 돼요. 자, 어드레스를 하고요. 작은 임팩트 동작, 포워드 프레스 동작. 이렇게 이미지를 한번 그려본 다음에 올라가서 샷, 샷.
Wow. Good shot.